정말 살짝 가져만 대도 물이 이렇게나 솟아요. 이 정도로 정말 강력한 거. 아니 이거 정말 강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? 중간 정도로 제가 한번 줄여볼게요. 중간 정도. 이렇게. 아니 얼마나 강하면, 얼마나 RPM이 뛰어나면은 이렇게까지 페트병 안에 있는 물이 튀어요. 이 정도로 정말 뛰어나게 진동의 세기를 약한 것부터 강한 것까지 돌려서 이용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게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특히나 운동하시고 나서 운동한 부위 그냥 놔두면 안 되시는 거 알죠? 운동하고 나서도 풀어줄 수 있어야 돼요. 내가 아니면 옆에 또 어깨나 아니면 허벅지나 특히 종아리나 저는 개인적으로 발바닥, 얘가 진짜 발바닥이 최고 시원한데 여러분 어디에나 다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. 이거 부모님들이 가져가면 더 좋아하세요. 저희 부모님이 저번에 저한테 진짜 마사지건을 직접 한번 구매를 부탁하신 적이 있어요. 근데 구매하려고 보니까 가격이 되게 비싸요. 마사지건. 아니 19,900원에 마사지건 못 샀어요. 얼마였냐면 그때 막 뭐 6, 7만 원?